안녕하세요, 짱유입니다. 오늘은 당근 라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채를 썬 당근 1개 분량이고요. Whole grain 머스터드 2스푼, 올리브 오일 2스푼, 레몬즙 1스푼, 꿀 1스푼, salt는 3분의 1 스푼 정도. 당근을 이렇게 mixing bowl에 담아줍니다. Salt 3분의 1 정도. Salt가 잘 배게끔 섞어준 다음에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, 다음 드레싱 소스를 만들 거예요. 올리브 오일 2스푼, Whole grain 머스터드 2스푼, 그리고 꿀 1스푼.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. 아까 salt에 절여놨던 당근 좀 숨이 죽은 상태예요. 여기에다가 소스를 다 넣어주세요. 또 잘 섞어줍니다. 봉투에 밀봉을 시킨 후에 냉장고에서 10분 정도 넣어줄 거예요. 접시에 담아서 파슬리 찹을 데코로 살짝 뿌려줬어요. 당근 라페는 이렇게 아이들 간식으로도 맛있고요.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샌드위치 이거 레시피, 이거 당근 라페를 활용해서 더욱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. 짱유의 나른한 키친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